시카고 팡세 시간입니다. 개인이나 나라나 연중에 꼭 기억해야 할 날들이 있지요. 개인으로는 가족 생일이라든지 혹은 결혼기념일, 부모님의 추모일, 기억해야 될 잊을 수 없는 날입니다. 국가도 그럽니다. 가령 미국에서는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입니다. 잊을 수가 없습니다. Memorial Day, Labor Day 잊을 수 없어서 공휴일로 놀고 있습니다. 더더욱이나 십일월 십일 혹은 십이월 칠일 같은 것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십일월 십일은 뉴욕이 테러를 당하는 날입니다. 십이월 칠일은 하와이에서 진주만 습격을 당한 때입니다. 어찌 있겠습니까? 한국으로서는 팔일오 해방일, 삼일절, 아, 이것도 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아, 아, 어찌 오늘 이 날을, 육이오라는 그런 노래도 있습니다. 내 개인으로서는 물론 가족사의 부모님의 추모일 같은가 가족들의 참 생일 기억하고 있습니다만 따로 이 외에 내가 꼭 기억해야 될 몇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미국에 이사를 하고 난 뒤의 일들입니다. 첫째는 팔월 이십칠일입니다. 매년 이날에는 허리띠를 다시 졸라매고 초심으로 돌아갑니다. 그것은 오십여 년 전, 반세기 전이죠. 시카고 오헤어에 처음으로 도착하는 날입니다. 김포공항에서 이사한 날이란 말이죠. 미국으로. 김포공항을 출발할 때는 양쪽 가족들이 한 오십 명이 모여서 환송을 했습니다. 성공하고 오라 했는 것이죠. 하긴 그 당시에 미국을 간다는 것 자체가 성공하는 길로 사람들의 부러움을 탔습니다. 그러나 미국에 도착하고 난 날을 파라다이스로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가령 나무를 의식하려, 이식하려고 그러면 옮기려면은 나무를 뽑아서 가지, 잎들 다 잘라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뿌리도 쳐냅니다. 그리고는 옮겨서 새롭게 물 주고 또 전지한 것을 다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죠. 그게 현실입니다. 아파트를 구해야 되고 직장을 구해야 되고 학교도 알아보고 모든 것은 낯선 땅에서 내 식구를 살아야 하니까 그 당시에 한 사람당 오백 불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이천 불 가지고 네 사람 이천 불 가지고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때의 암담함과 막연함은 마치 망망대 끝자락에 서 있던 마음입니다. 어찌 나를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처음 고향에서 서울로 이상하던 때, 진해, 진해에 있는 해병훈련소에 입교할 때, 혹은 참, 어, 이런 날들은 기억할 수가 못합니다. 그러나 미국 이사한 날 팔월 이십칠일은 잊을 수 없는 기념일이죠. 두 번째 기념일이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이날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떨어진 이삭들을 줍겠습니다 하며 가나안교회 처음 우리 집에서 거실에서 시작한 교회 출발날입니다. 개척날이죠. 미국 생활 오 년 만에 아직은 미국도 모르고 공부하고 한국으로 가야지 하는 막연한 생각 때문에 이곳에서 교회를 개척하는 것은, 개척한다는 것은 엄두도 못했습니다. 결국 모든 여건은 교회를 개척해야 되는, 아, 걸로 이루어졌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감사절이 지난 주일날이었습니다. 그때 참여했던 교우들 여러 곳으로 흩어지기도 하고 먼저 하늘나라를 가신 분도 계시고 아직도 교회에서 매주 마주하는 교인들도 있습니다. 이날을 어떻게 잊겠습니까? 이날이 되면 다시 마음을 모읍니다. 그때를 기억합니다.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더 낮아지고 겸손하자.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은 그 사십육 번째 되는 날입니다. 이제 오십 번째를 준비해야 될 줄 압니다. 세 번째 날이 있습니다. 슬픈 날입니다. 칠월 칠일입니다. 교회, 교회 개척 후에 한 십오 년쯤 지났죠. 저는 사실 몰랐는데 어느 날 선배 목사님 한 분이 교회를 찾아와서 이야기합니다. 이 목사가, 이 목사 교회, 가나안 교회가 시카고에서 제일 큰 교회가 되어서 하실 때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고 설마 하면서 깨달음 가졌습니다. 그래요. 소예배실을 짓고 교육관도 짓고 그리고 또 대예배당도 마치고, 아 그러니까 교인들은 날마다 새로워졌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그때 어간이죠. 팔백 석 교회를 짓고 헌당을 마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불같이 부어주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건축에 올인을 했던지 주일날 새벽 예배를 마치고 일부 예배를 끝나고 그 사이에 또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다 마치고 그 다음에 이 부 예배 들어갈 때입니다. 입구에서 찬양대원들이 먼저 들어가고 기도할 장로님 그 따라가고 마지막에 뒤에 목사가 들어가는데 예배실 입구에서 머리가 하얗게 되었습니다. 정신을 잃어버렸습니다. 기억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들어가서 교인들이 앉아 계시는 복도에 한 삼 분 일을 걸어가다가 거기서 졸도를 하는 것이죠. 과로했습니다.
그런 또 그로 인해서 오른쪽은 완전히 마비가 되고 말문이 막혔습니다. 교회에 마침 의사님들이 계셔서 응급처치를 했습니다. 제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병원이었습니다. 예배 준비하면서 기다렸던 교우들이 얼마나 놀랐을까. 이로 인해서 한 두 달 정도 강단에 오를 수가 없었습니다. 제 목회 가운데는 강단을 비워서는 아니 된다는 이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한 번도 강단을 비운 데가 거의 없었는데 말이죠. 그 두 달 동안에 부목사가 그리고 주위의 친구 목사님들이 강단을 지켰고, 이 사실을 안 김진홍 목사도 와서 하루 강단을 지키기도 했습니다. 병원에 갔습니다. 글렌브룩 병원이었죠. 거기서 병명은 시저라 그랬습니다. 이 시저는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시저입니다. 헷가닥 돌아온 사람들이죠. 두 번째로 루트란 갔습니다. 루트란 병원에 가서는 척추 바이러스 감염병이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약을 먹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차도가 없습니다. 한방을 찾았습니다. 한방 의사 나이 많으신 분이 목사님 스트로크입니다. 풍이 왔습니다. 아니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도 찍고 엠알아이도 찍고 했는데요. 그런 기계에도 잡히지 않는 작은 핏줄 하나 떨어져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 지금은 완전히 이렇게 다시 일어나서 목회도 했고 어려운 세월도 지났습니다만 칠월 칠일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사 장 육 절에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기적적으로 요단강을 건넙니다. 건널 때 요단 가운데 돌들을 한 지파가 하나씩 가져 나와라. 그래서 가져 나왔습니다. 건너편에 그것을 쌓아 올렸습니다. 그곳 이름 길갈입니다. 열두 돌을 쌓아두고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나중에 이것이 후일에 너의 참 자손들이 이 열두 돌이 뭐냐 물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요단강을 마른 땅같이 밟고 건넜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적적인 은혜다 하고 대답을 하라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거기에 거대한 조형물을 만들어서 대대로 관광객들이 찾을 수 있는 후손들이 먹고 살 만한 그런 약속도 아닙니다. 돌을 보고 아, 하나님께서 강물도 마른 땅같이 건너게 하시는구나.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시구나. 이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도록 하라 그 말이죠.
제가 기억하는 사흘, 첫째는 팔월 이십칠일 미국 도착하는 것, 십일월 이십팔일 미국 도착 이후에 오 년 후에 교회를 개척한 날, 그리고 말로 할 수 없는 큰 은혜 부흥의 역사가 있었는 그 과정에서 칠월 칠일 내가 졸도하던 날, 이 날은 잊을 수가 없지요. 이 날을 생각할 때마다 이 돌의 의미를 묻거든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말씀대로 이 날의 의미를 묻거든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일으키시고 새롭고 세우신 분이다. 신앙 고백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개인 개인에게도 많은 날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날 허투하게 보내지 말고 신앙 고백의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